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삼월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기쁨으로 소명의 여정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삼월 마지막 주 나눔 스토리 시작합니다. 첫 소식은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와 사월 월상 예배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사월 구일 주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세일의 이십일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소명을 경험하자라는 주제로 함께 예배드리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께서 성막에 관하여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담임 목사님과 순서 맡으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배부되는 핸드북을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중 사월 월상 예배가 사월 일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에 있습니다. 특별히 사월은 확신이라는 주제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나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나눔 단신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제사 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학습 세례 입교식을 위한 교육이 사월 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일 층 베델실에서 있습니다. 부활절 계란 콘테스트가 사월 구일 주일에 있습니다. 목장과 부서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참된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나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